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아 이분 되게 당당하시다.
셔츠 하나 더 푼다.
야, 다.
어. 머리 안 감고 있다가.
와 근데 민경하고 같이 들어서 신경 겁나 쓰였겠다.
누군가를 의식한 거지 민경 씨 OR.
그러니까.
아, 나 저런데 가면 잠 못 잘 것 같아.
응.
내 전 남친 잡소리 안에서 못 잘 것 같아.
절대 못 자.
아니 이 사람들 왜 이래?
아니 이 정도면 이재영 씨한테 잘 보이려고 하는 거라니까?
그러니까.
다 드시면 오늘 술 안 먹을 거야.
지연이한테 꼽소리 줘.
아 사랑에 빠져.
아니 백현님 단추 염이세요.
아 이따가 몰라.
기분이 좀 어떠세요?
근데 기대도 돼요. 다른 모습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기, 기대도 돼요?
그 기대가 아니잖아.
진짜.
노골적이에요.
야 민경 왜 이렇게 웃긴데? 아 제발 단추 하나만 풀어. 근데 내 생각에 민경 씨가 백현 씨 싫어하는 것 같아.
어, 궁금하다.
아 인정. 야 이 선택 시간이 제일 재밌어요.
어떻게 될까요?
어, 잠시만 이거 넣어줘. <laughs> 지현이라니까.
않아.
왜 날 봐?
아, 맞잖아. 지현이잖아.
네,
아니
아.
저는 해서 보내줘서
유식이는 맨날 맨날 바뀌어 마음이.
마음이 더 있으니까 그렇게
야 지연은 원규랑 있어야 돼.
인정.
보낸 거라고 생각해.
당연하지.
맞긴 해.
어.
맛있다.
또 풀었네 그 사이에. 나 인터뷰 유식 최애야 그냥.
오히려 제 마음 잡는데도 더 다행인 느낌이 너무
진짜 개웃겨.
아, 나 지현 쓰러질 것 같아.
완전 우리가 이길 수 있을 듯.
아니.
어 지연님 두 개.
어? 아!
언니 또 온다.
야 미안해 세 글자 먹으면 너무 마음 이상하겠다.
어.
이미 헤어졌는데.
아 그치.
어.
아 지연 원규 서사 좀 보고 싶어.
안 나오면 나 진짜 죽을 거야.
그니까. 어. 어. 니 울 거냐?
나 절대 안 울 건데?
아니 절대 울면 내가 보기에.
아, 근데 저럴 때 혼자 오는 거 존나 서러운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왜 이제 와서 짜증나게 하냐고. 그런 사람 만나려고 하는데.
지연인 줄.
주무세요?
아니야.
나가!
아니 눈치 없게.
아 울고 있잖아.
아 죄송해요. 눈치 너무 없는데.
네가 없었어.
나 민경님이랑 현진님은 주무시나? 몰라 쳐들어가. 들어간다고?
아 왜 저래?
초딩 같아.
뭐 자꾸 왜 자꾸 남의 방에 들어가?
술 먹어서 약간 신나서 그런가?
그 우진님 안에 있어요?
아 인프피한테 이런 짓을 해?
아 말을 왜 씹어?
잠시만 저랑 또 데이트를 안 주무셨어요? 네.
혼자 안 보내놓고 뭐 하는
완전.
그니까.
거야?
아 뭐해 여기저기서.
그러니까 여기저기 왜 이렇게 쏘아대지?
오.
오, let's go!
아, 백현이 먼저 가자 했구나.
뭐라는 거야? 어떡해, 나 진짜 너무 설레, 지금.
설렌다고?
아, 어,
이 반응 보고 싶었던 거 아니야?
아 진짜 짜증나.
이 반응이 보고 싶어서 그런 것 같은데.
그니까.
편해 보여. 네 집 같아.
근데 쟤네 집 맞잖아, 지금.
좀 편하지. 내 신경 쓰지 마. 그러면.
내 기억나네.
진짜 너가 나, 나를
아, 스트레스 계열받을 것 같아.
하는 거잖아.
말을 제일 많이 하고 있어, 너가.
백현아.
아니, 너무 스릴러야. 뭐 하는 거야? 백현이 여자야?
아니 유식 백현 왜 이렇게 찾아다녀? 아 제발.
우리 썸 타는 거 아니냐고.
아 그래 기다려.
왜 이 잠금 장치를 여기서 해줘야지 바깥쪽에서
아 인정.
그건 인정합니다.
제 X도 제 신경 아예 아예 안 썼으면 좋겠어.
내 핸드폰 어디 갔지? 거기 있나? 셋이야?
현지만 나간 거야 지금?
아 개봐.
하나.
설마 기다렸는데 안 나오면 와.
20분 동안 기다렸어. 적당히 해.
저거 찾으러 가야지. 나였으면 끌고 나왔어.
야 저게 맞음.
나 진짜 저게 맞음.
시청자 입장으로서는 엉망이 됐으면 좋겠어요.
까먹는 거 자체가 이거
아니 애초에 한 시간 전에 정한 거 아니야?
어.
어떻게 까먹어? 지연님 너무.
그니까.
나 그, 나 밑에 내려와서 엎었어.
근데 거기 20분 동안 어떻게 기다려? 나 1분 아 5분 기다렸다 들어갈 것 같은데?
제가 먼저 얘기한
5분 들어가서 걔한테 찾아갈 듯.
어 그니까.
어, 안 주무셨?
아 자는 줄 알았구나.
아니 나가보고 말을 해야지. 뭘 안 주무셨구나야. 뭐 하는 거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와.
아니 눈치껏 지금 나와.
아니라고 그때 뭐 한 거야? 네.
아는데 안 나간 거네.
아 나가야 되는데 못 나갔어요 결국에는 그래서 저희
뭘 못 나가?
핑계지. 나 혼자 밖에서 기다리는데 지금.
그래.
화장실 갔다 온다고 그러니까.
그래 화장실 갔다 온다면 되잖아.
그래.
알고 있었는데 저기라 저런 게.
현지는 유식을 좋아하는데 백현이 자꾸 신경 쓰이게 해서 짜증나는 거.
그냥
그치 그치.
나 같아도 빡칠 듯. 아, 나이 공개해줬으면 좋겠다.
아 인정.
심심해가지고
술 취했다고요?
귀도 크신 분이.
세 개니까 한 두세 스푼 정도 넣었나?
<laughs> 너무 야매로 하는 거 아니야?
필대로.
아니 계속 넣는데?
뭐야?
안 설레는데?
연프 볼 때 원래 사사건건 설레주고 사사건건 반응이 돼야 된다고.
오케이.
아 근데 나 진짜 저기서 늦게 일어나서 모든 걸 다 놓칠 것 같아.
나도. <laughs> 근데 나 세상에서 내, 제일 늦게 자는 건 가능함.
이따가
아니 뭐하냐. 민경이 진짜 많이 참고 있었나 봐.
어.
어.
아니 그니까 참는 게 보여.
아니 근데 진짜 저거 여친 바이브야 너무.
어.
아 근데
현지가 있었어?
재회하고 싶다고 마음을 표현을 한다면 어떨 것 같아?
근데 진짜 확실히 남연애가 제일 꿀잼이야.
인정. 유식이 또 슬픈 알파카 됐다 저기.
원규야?
어? 백현은 없어?
난 윤용님에 대해 잘 알고 있으니까 그런 게 아니어도 난 윤용님 찾을 수 있을 것
아 근데 맞긴 해. 실제로 대화하면 되는 것 같아.
오케이 인정.
같다고 생각해.
유식이도 선택했을 것 같아.
누구를?
누구를?
유식이가 백현을?
안녕하세요.
어, 조금?
목소리 목소리 트름한 소리 같아.
여기 너 이상형이 있어?
응, X 말고.
야 재영님 목소리 좋다.
그니까.
응.
나 목소리 좋은 사람 너무 좋아.
야 나도.
야, 근데 한 명 더 있는 거 아니지?
어? 어?
그래서 이상형은 그냥
아 듣고만 있는 거야?
파국이다. 듣고만 있는 거 진짜 무서워.
와 레전드. 근데 진짜 원규 나왔는데 소름이.
야 진짜 소름 개끼쳤어.
아 아니 미친 거야.
야 근데 원규 왜 이렇게 잘생겼냐 갑자기?
작아졌어.
그니까.
상대가 나를 진심으로 사랑하지 않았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
아 이거 실화야?
너무 진짜 어른의 연애 같아.
진짜. 야, 근데 손 떨리면서 전화 끊는 거 진짜.
어, 어 진짜.
진짜 드라마 아니야?
알고 싶어?
지영 근데 말을 존나 맛돌이 이렇게 잘해.
진짜.
어, 이 해면 너무
와, 야, 이거 존나 예쁘다.
진짜
초딩 같은 연애.
원균이 이거 동의하셨어요?
아, 야, 근데 둘이 진짜 재밌게 사겠다.
아, 다른 사람 같아.
그니까.
그니까 여기서 아니잖아.
어, 진짜 반전이다.
그니까. 야, 근데 저거 진짜 못 잊을만 하겠는데?
그니까.
이런 사람이라면 결혼할 수 있겠다.
와.
그래서 생각했구나.
네.
너무 초라해졌나 봐.
와이프에서 개원해줬다.
아.
그냥 얘기를 하는 건데 그러니까 혼자 크게 생각하고
나 근데 나 같아도 저럴 것 같아. 와, 야, 얘네 서사가 더 슬픈데?
어, 이게 진짜 너무 슬프네.
진짜 밥 먹는 거 빼고는 그것만 하는 그런 느낌을 원했거든요.
아, 자기가 그렇게 살았을 거 아니야.
그런
어.
그니까.
확 가는 적극적인
아, 근데 지연 마음도 너무 이해돼.
근데 우리가 예체능이라 더 그런.
성향 자체가 좀
어.
어.
이 사람보다 더 괜찮은 사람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아. 연애는 괜찮은데 결혼 전제로는 힘들어.
근데 원래 결혼 전에 헤어지는 커플 많잖아.
응 헤어지자. 이런 일로 우리가 헤어질 사이가 아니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진짜 미련 없을 것 같아.
그래서 유식이 더 끌리나? 같이 예체능 근데 은규가 저런 환경이면 지연이 제일 잘 어울릴 것 같아.
공통점도 많고. 그러게 직장인에 되게
어.
뭔가 하나에
안정적이고.
음,
멈춰서서
X가 되게 잘 맞는 사람이었구나라는 게 일단은 좀 느껴지는 게 있었고
헤어지고 나서야 아는 거지.
네, 보통 다 헤어지고 깨닫는 거야.
그냥 미워요. 미운 있어.
어, 근데 진짜 미울 듯.
어 나도.
지금까지 서사 1등.
어.
진짜 1등.
진심 아닌 사랑이라는 걸 사실 듣는 순간 머리가 띵했고
잘 가. 응.
나랑 만났던 것보다 더 행복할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어.
상처 많이 받았다 진짜.
어.
그 개원 얘기가 진짜 심
어.
음.
트라우마인 것 같아 지금.
문자가 쌍방으로 간 적도 있어.
쌍방으로.
결국 한마디도 못했어. 은규.
예이.
유식했을까 안 했을까?
아 유식 제발.
네.
개킹 받아.
편했고 이러다 보니까
우진, 백현, 유식?
유식만 있으면 돼.
X랑 왜 이별했는지
유식이 듣고 있으면
아 제발 듣고 있어라.
아 제발 듣고 있어. 듣고 있어라. 오? 다현지야?
네, 아 유식 아 뭐 현지 아니 민경 민경이 어떻게 우진한테만 받았을 수가 있어.
아니 거짓말.
궁금했어.
지금 관심 가는 사람이 있긴 해.
아 근데 유식 왜 이렇게 오늘 이번 화에서 별로지?
나는 지금 남출 다 별로야.
난 이 토킹룸 되면 무조건 한 나 한 명 무조건 X 할 거야.
아 나도 야 무조건 X하지 왜 안 해? 나 재밌을 것 같아.
존나 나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어떻게 X 선택을 안 하지?
그니까.
너무 궁금하지 않나? 누구랑 되고 있는지 왜 헤어졌다 했는지 너무 궁금한데?
어.
앞뒤가 다르네. 왜 얘는 나를 늘
빡쳤다 빡쳤다.
많은 생각을 들게 만들지?
아니 그럼 많은
생각을
아니.
아니
즐겨야지 그런.
너무 화가 나.
자기도 자기가 어제 그랬잖아. 어제 약속하고 나오지도 않았잖아.
그래. 아니 지는 윤영이랑 하하호호 이래놓고 현지는 그러면 안 된다. 이 나, 내로남불 같은 이런.
아니 지금 이거 하나 가지고 기분이 나빴다고? 현지는 지금 초반부터 기분 나쁠 게 한두 개가 아닌데?
그래. 맞아.
안 힘든 사람이야. 나 빼고 어딨어.
아.
와.
안녕.